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ake.
잘 봤습니다. 자, 피드백 좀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는 여기서 이렇게 피할 때 요 레이저의 방향은 캐릭터가 가고자 하는 방향 앞이 아니라 뒤에서 하게 해주세요. 그래야지 얘가 이쪽으로 가는 게 더 이해가 되기 때문에 앞을 지나가게 하지 말고 이 레이저의 방향은 이 캐릭터 뒤에 여기에 날아가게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돌아보는 게 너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마치 스파이더맨처럼 보기도 전에 뭔가 있다라는 걸 느끼는 것 같은 spider sense를 작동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 캐릭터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좀 더 말이 되려면 여기서부터 뒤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샷에서 얘가 이렇게 앞으로 가면서 한 89에서 요 마지막 프레임이 뭐야? 93? 요때 좀 뒤돌아보기 시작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뒤돌아보고 이 샷에서는 이미 얘가 얘를 어느 정도 보고 있게 시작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 이후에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피하는 게 말이 돼요. 그래서 그거를 요 샷에서부터 그 동작을 후각으로 여기로 이어주면 딱 맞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눈에 좀 띄어요. 이거 그냥 수정할게요. 그 카메라가 여기서 이렇게 따라 올라갈 때 여기서 순간적으로 이 카메라가 너무 훅 올라가잖아요. 이게 아무리 봐도 좀 눈에 띄어요. 그러니까 요거 올라가는 타이밍 완화해 주세요. 너무 튀기듯이 카메라가 순간적으로 올라가지 않게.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 여기서 내려갈 때 이 캐릭터가 내려가고 있는 spacing이 지금 181프레임이 지금 굉장히 세요. 굉장히 한 프레임 차이로 많이 내려가거든요. 머리. 이 정도로 만약에 내릴 거면은 smear key 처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튀겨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smear key를 다 넣어주세요. 그래서 smear key가 뭔지 모르시면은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 같은 작품 보시면은 빠르게 움직이는 순간 그 프레임이랑 그 전 프레임이 약간 녹듯이 그 stretch를 좀 과장을 해가지고 좀 이렇게 찌그러지듯이 키들을 늘리는 것처럼 처리를 하는 걸 smear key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smear key 검색해 보시면 많이 나오니까, 아니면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를 frame by frame으로 분석하면 다 보이니까 smear key 처리를 해주세요. 그러면 spacing이 좀 크더라도 덜 튀겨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좀 튀겨요, 동선이. 일단 여기서 좀 부드럽게 이렇게 왼쪽으로 갔다가 여기랑 이어져야 되는데 이거 모션 트랙 걸어보면 알겠지만 왼쪽으로 가서 머리 보면은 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좀 뭔가 이래요. 여기서 뭔가 엉켜요 한번. 그러니까 그거 엉킴 풀어줘야 되고, 놀랄 때 이렇게 올려다보고 이렇게 갈 때도 여기서도 지금 잘 보면은 좀 부드러운 아크가 보여야 되는데 좀 뭔가 이렇습니다. 지금 아크가. 그래서 이거 동선 처리 다시 해주시고요. 여기서 숙일 때 확 숙여주세요. 머리를 내리세요. 확. 그래서 요런 C자로 보이게 완전히 숙여주시고 다시 여기서 빼꼼하고 빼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팡 해가지고 얘가 날아가는 거, 이 간판이 날아가는 게 여기서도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휙휙휙 뭐 날아가는 게 여기서 이어져야 돼요. 갑자기 다른 장면 같아요. 지금 샷이. Hook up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 칠 때 이거 타이밍 아직도 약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거 잘 보이게 이 회색이랑 벽 회색 다르게 해주시고요. 칠 때 프레임이 155에서 네, 여기서 slow in 처리를 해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Spacing 처리를 할 때 지금 이렇게 간다라고 치면은 slow out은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가속도가 붙으면은 spacing은 점점 커져야 되지, 치기 직전에 갑자기 spacing을 이렇게 약하게 처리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일부러 느려지는 거고 세게 치지 않으려고 일부러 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확 치는 것처럼 보이려면 spacing이 갈수록 커지고 탁 부딪히는 순간 overshoot 처리로 왔다 갔다 거리게 띵 거리게 처리를 하는 것이 미리 slow in을 넣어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다시 처리를 해주시고 계속 그 다리를 벌리고 있는 게 좀 걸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최소한 여기 등을 기대고 있을 때는 그래도 다리가 좀 모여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 때 그때 다시 벌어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나머지는 잘했습니다.
Doing is a tough 'Cause I'ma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